오늘 오전에 최경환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을 비롯한 경제부처 장관들께서 민생안정과 경제활성화 입법 촉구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아, 이에 새누리당은 아니나 다를까 새정치민주연합이 세월호 특별법을 볼모로 시급한 민생 현안들을 잡고 있다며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꾸로 물어보고 싶습니다. 새누리당은 심사조차 되지 않았고 또 일부는 대기업 특혜 주기로 의심되는 법안들을 볼모로 세월호 특별법을 회피하고 무력화시키려는 것은 아닌지요. 경제도 심리입니다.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경제 활성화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라도 세월호 특별법의 처리 시급합니다. 세월호 특별법이 최우선의 민생법안이라는 사실은 그 어떤 것으로도 가릴 수 없습니다. 새누리당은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위한 유가족과의 대화에 성실하고 진정성 있게 임하고 세월호 특별법을 통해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그 약속 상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누리당의 대변인 그리고 원내 대변인들까지 나서서 우리 당 의원들의 에스엔에스상의 글에 대해 비난 일색의 브리핑을 내놓았습니다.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새누리당식 본질 왜곡 정치의 다름 아닙니다. 우리 당 의원들이 왜 비판하는지 알고나 하는 소리인지 묻고 싶습니다. 새누리당은 또한 자신들이 세월호 유가족과 세월호 참사에 대해서 했던 발언들, 노숙자 발언, 교통사고 발언, 이러한 망언들로 국민과 유가족들에게 상처 주었던 일들은 벌써 잊어버린 겁니까? 다른 이의 비판을 지적하기에 앞서 자신들의 과거 발언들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새누리당의 행보에 자중을 촉구합니다. 이럴 시간이 있으시면 세월호 유가족이 수용할 수 있는 세월호 특별법 제정에 힘을 쏟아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후 현안 브리핑 마칩니다.